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급등주최원도입니다. 오늘 2025년 3월 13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이제 그 선물 옵션 네마니의 무슨 날이라고 해가지고 <laughs> 좀 머리 아픈 날이죠. 예, 옵션 만기일입니다. 자, 오늘은 최근에 이제 그 대동스틸이 이제 알래스카 그 LNG 그 트럼프 관련주죠. 그거 한 두 번 매매해서 한 20% 수익 났고, 이번 주에. 그 다음에 이제 정치 관련주가 윤석열 관련주 NE능률이 이제 한 38% 수익 나고, 오늘 이 호실적이라고 그리고 삼진 매매했는데 역시 똥주는 똥주네. 그거 한 7% 손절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장주만 좀 매매하는 이제 습관을 기르셔야 되는데, 그거를 좀 신경 써주시고, 그 다음에 지수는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725. 예, 725가 여긴데, 725가 대강 여기입니다. 그죠? 올라오는 건 또 팔아야 됩니다. 팔고 또 이제 밑에서 요렇게 이제 떨어지던가 못 지던가 하겠죠. 그죠? 그러면 요 725 이하 쪽만 매수를 하는 게 좋다. 그런 개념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저항선이 여기서 저항을 받고 있죠. 그죠? 저항선 받으니까 떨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그건 이제 뭐 좀 알고 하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부딪혀서 떨어지면서 다시 여기서 다시 이제 또 떨어지던가 요만큼 떨어져서 올라가던가 해서 이제 아직까지는 바닥이 좀 안 잡힌 상황입니다. 예, 나스닥 선물도 조금 더 빠질 확률도 없지 않아 있고, 나스닥 선물도 지금 그렇게 썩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썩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조금 더 하락을 좀 이어갈 수 있다. 예, 그런 개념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 지금 상승이라고 한다면 뭐가 잘못된 거죠. 그러나 이제 국내 증시는 나스닥이 옛날에 빠질 때 올라왔으니까 그게 조금 헷갈립니다. 이거는 분명히 하락 차트지 상승 차트는 아니다. 이것을 또 유튜브에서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또 매매 종목을 어떤 종목을 매매했는지 한번 검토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 보시면은 이 대동스틸이 좀 변동이 굉장히 세요. 이게 굉장히 변동이 셉니다. 그죠? 변동이 세서 제가 매수하는 것은 4,400원 이하다. 4,400원이면 이제 대략 요 정도 됩니다. 요 정도. 그 이하에서 이제 매일 3%씩 사라 라고 가지고 지난번에 한번 수익 내고, 이번에 한번 수익 내고 한번 20% 되겠죠. 언뜻 육안으로 보더라도. 그래서 대동스틸 자체는 제가 여기서 보시면은 알래스카 LNG 매일 3% 매집하라. 일단 5% 매집하고 4,400원. 4,400원은 내려올 걸로 예상했습니다. 4,400원 이제 내려오면 거기서 많이 찍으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많이 찍어서 이제 거기서 수익을 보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종목들은 어떻게 매매하시냐. 변수가 굉장히 세니까, 변수가 세지 않습니까? 그럼 4,400원은 어디냐면 여기에요, 여기. 지난번에 4,400원 한번 내려와서 여기서 이익 실현하고, 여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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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간 이익 실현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4,400원 내려오니까 이거는 저점 매수하는 자리입니다. 말없으면 계속 사세요. 저희한테 소리 안 했으니까. 그죠? 그러면 4,400원에서 4,200원까지 빠져봐야 한 4% 빠지는 건데 계속 사시면 될 거 아니야. 그죠? 그 다음에 오늘 18% 올라서 이익 실현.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수익이. 그 수익이 이렇게 되겠죠. 대동스틸이 지난번에 한 9% 정도 되고 4,450원 잡아서 이번에도 4,450원 잡았습니다. 오늘도 제가 추천드렸어요. 오늘도 이제 중간에 뭐라고 추천했냐면은 중간에 대동스틸 오늘도 여기 이익한 거 재매집 했는데 4,520원부터 4,350까지 더 추가 매수를 해버리라. 추가 매집하라. 라고 해서 이제 오늘 그 수익이 더 비중을 실어가지고 위에서 이제 이익 실현하니까 더 수익이 났다. 이런 개념을 말씀드려서 그래도 이번 주에 이 험악한 장세에 20% 수익이면 잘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릴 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됐잖아요. 그죠? 그러면 지금 다른 정치 관련들이 주춤주춤 하잖아. 그럼 또 윤석열 대통령이 윤석열이라고 해야 되는지 대통령이라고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탄핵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탄핵이 안 되면은 NE능률은 점상한까지. 근데 그거를 모르니까 이제 정치 관련주는 이제 손을, 저도 리딩을 이제 손을 떼려고 그래요. 왜냐? 쉬면 안 돼, 윤석열 탄핵 안 돼버리면은 이재명 추천했다가 완전히 나는 어장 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정치 관련주들은 더 이상 만지면 안 된다. 그건 이제 본인이 이제 소신껏 해야 돼. 그래서 오늘 그 정치 관련주 한 사람들이 뭐 이재명 관련주 한 사람이라든가 뭐, 홍준표 뭐 이런 사람들이 이번에 윤석열 얘기를 해줬으면 윤석열이 들어가야지. 왜? 일단 석방됐으니까. 정치는 보이는 걸로 해야 돼. 보이는 걸로. 그래서 NE능률이 이거는 4,700원에서만 사왔어. 4,700원. 4,700원이면 여기야. 이해가시겠죠? 그죠? 차트로 봐도 이해가잖아. 이해가죠? 4,700원 사서 팔고 또 여기 내려와서 또 팔고 또 여기 내려와서 또 이렇게 팔았어. 그러면 여기서 정치 윤석열 관련주를 제가 1차는 5,000원까지 한번 사고 2차는 4,700원 이하에서만 사라. 그러니까 딱 차트를 보고 이제 분석을 해줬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 여기서 매수를 해서 이제 5,000원에 산 것은 그때 여기 한번 팔았단 말입니다. 그죠? 윤석열이 나오자마자 했으니까 10일 날, 그죠? 그래서 이번 주에 10일, 11일, 12, 13일 계속 4,700원 밑에서만 살아. 4,700원. 그죠? 그러면 여기서 툭 올라가면 또 팔고 또 내려와서 사가지고 결국은 이제 오늘 여기서 팔았지만, 일봉상으로 보더라도, 이게 뭐 다른, 이게 매니능률이 갈 이유가 뭐 있어? 적자 기업인데 갈 이유가 없어. 그런데 여기서 이제 4,700원 이하에 샀으니까 지금도 4,700원 밑에서만 떨어지면 사면 돼요. 근데 가격을 한번 딱 정해줄 때는 그렇게만 진행하시라는 얘기예요. 다른 거 하지 말고 내가 말한 대로 하라. 어? 그러면 지금 정치 테마주들이 다 지금 못 가고 있는데 여기서 그 윤석열 관련주만 지금 이재명, 한동훈이라 여기다 빈칸 추가를 놓고 여기다가 옛날에 윤석열 관련주를 다 지웠어요. 윤석열 관련주를 놓고 여기다가 빈칸 추가를 놓고 여기다 종목 추가를 놓고 애니, 이건 이제 복권이지, 복권. NE능률, 그죠? 오늘 14% 올랐잖아. 그럼 여기서 고가에 오늘 제일 근접한 주식이 윤석열 14%야. 이해가시겠죠? 오리엔트 바이오도 오늘 8% 올라오고 뭐 덕성도 6% 올라오고 이거 전부 다 제가 추천한 주식이잖아. 지금 말이 없잖아. 근데 윤석열이가 오늘 제일 많이 올랐다고. 세상은 아무도 몰라요. 탄핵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건 귀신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그래도 윤석열 관련주가 오늘은 제일 히트를 쳤잖느냐. 다른 거 봐라. 그 다음에 이제 이재명이지. 뭐 무조건 오리엔트 전공이 아니야. 그지? 오리엔트 바이오, 오리엔트 전공, 뭐 수산화한테 전부 다 이재명 관련주잖아. 이렇게 해서 윤석열 관련주로 수익이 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삼진을 이거 좀 손절을 했어요. 이게 실적은 좋은데 어떻게 주가가, 아, 나 개뚜껑 열려가지고 주가가 진짜 개뚜껑입니다. 개뚜껑. 개뚜껑 열려서 지금 완전히 미칠 지경인데, 이것도 지금 오늘 세 번이나 사라고 했다가 결국은 안 되겠다 이거 손절하자. 손절하자고 그래서 결국 어쩔 수 없이 손절하겠다 해서 마이너스 7% 손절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손절한 것은 또 손절했다고 하고, 또 이익 난 것은 또 이익 났다고 하고, 그렇게 해야지. 이게 뭐 돈 주고 방송 듣는데 여러분들에게 이제 거짓말하고 하면 안 되겠죠. 그럼 이제 삼진이라는 종목을 한번 봅시다. 이 종목이 어떻게 보면 뜰 것 같았었는데 오늘 뭐 지금 장이 안 좋으니까 실적 호전주 한 거 아니야. 야, 이 씨뻥새들이 어떻게 매집이 되는데 이 새끼들이 한 번 더 뛰어서 팔아먹을 줄 알았더니 꼬닥꼬닥 해가지고 여기서 그냥 때려서 그냥 팔아먹어버리는 거죠. 전강후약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이제 1분봉으로 봤을 때는 여기는 한 번은 매수할 수 있죠. 솔직한 얘기로. 5,000원 쪽에서 한 번은 매수할 수 있어. 근데 안일하게 대응했어요. 여기서. 솔직히 안일하게 대응했어요. 그죠? 안일하게 대응해서, 아, 이거 한 번 더 가는 거 아니냐, 이거 올라가는 거 아니냐 했더니 툭 떨어지네? 이거 뭐 손절할 기회를 안 주는 거야, 그지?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그럼 더 사자. 더 사가지고 올라 반등쳐 이제 19도 어떻게 해보려고 했더니만 계속 머물다가 이거 또 한 번 더 떨어지네, 그지? 이럴 때 죽는 거야, 이럴 때. 이럴 때 주식을 하든 선물을 하든 이럴 때 죽는 거란 말이에요. 그 4650원에 그걸 한번 저점을 한번 여기라고 생각하자 라고 해서 매수를 했는데 계속 흘러내리는 거 1시까지 13시까지 흔들려. 여기까지 올라가다가 못 올라가. 아, 그래서 안 되겠다, 이거 손절해야 되겠다 라고 해서 아까 이제 그 캡처를 보면은 다 지워졌나? 다 지워졌네. 지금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이걸 손절하자 라고 해서 13시 넘어서 손절시켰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손절하셔야 되겠죠. 어쩔 수 없이. 예, 손절해야 돼요. 그치? 그래서 손절해서 오늘 이 종목은 그 뭐냐, 이 종목은 그 뭐지? 어디 갔냐? 여기다. 여기다, 그지? 마이너스 한 7% 정도 손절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래서 대동스틸, NE능률, 이건 굉장히 좋았고, 그 다음에 하나비전도 요즘 좋았고, 네이저옵텍도 좋았고, 뭐 애니젠도 좋았고, 애니젠이 애니제구나. OA구나, 이게. OA, IA인데 애니젠. 이번 주에 나름대로 좋았는데, 오늘 좀 손절하게 돼서 그 우리 회원님들 너무 좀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고, 자, 오늘 그러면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또 제가 말한 대로 오전 매매만 하세요. 오전 매매만. 나스닥이 저거 더 빠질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오전 매매만 주력하시는 걸로 이렇게 하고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